안녕하세요. 승부사 이치호입니다. 여러분을 토방에서 머리를 식혀드리고자 준비한 분석입니다. 분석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든 경기를 분석하지는 못하니 꼭 알람 설정해두시고 긴급하게 올라가는 영상에 대한 분석과 정보 및 결과 예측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추천해드리는 조합픽은 영상 하단의 댓글에 기재해두었습니다. 영상을 다 시청하셨다면 댓글을 확인하여 조합픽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건전한 스포츠 문화를 위하여 항상 최선을 다하는 승부사 이치호입니다. 여러분들 유튜브에서 스포츠 분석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제일 불편하신 점이 뭘까 고민했습니다. 모든 채널들이 그러는 건 아니지만 가족방을 안내해준다 해서 연락을 하면 사이트 가입 권유를 많이 받아보셨을 겁니다. 저희 스포츠 정보방은 가입 권유는 절대로 없습니다. 누구나 입장 가능하며 서로 정보를 교환하며 즐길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댓글에 있는 영어를 한번 클릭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어를 클릭하시면 바로 정보방으로 입장이 되기 때문에 의심하지 마시고 저희 시청자분들과 같이 웃고 떠들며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저희 소통방에서 소중한 사람들이라는 걸 느끼게 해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사수올로와 제노아입니다. 사수올로는 일단 측면을 경유한 베라르디 위주의 공격력은 굉장히 위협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제노아 같이 윙백이 측면을 전부 책임져야 하는 300을 쓰는 팀들에겐 나름 괜찮게 통하는 모습이 없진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중앙에서의 장악력은 항상 부족한 모습이었고 이것에 따라서 수비 자체가 불안정한 스타일이라서 중위권 팀들도 사수올로를 상대론 나름 자신감 있게 공격력을 보여주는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제노아도 생각했던 것보다는 중앙에서의 힘이나 정교함이 매우 떨어지는 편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제노아는 수비에서 사수올로의 공격력을 측면이 완전히 감당할 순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바델지, 프렌드스러프, 말리노프스키가 있는 중원의 전력이 생각했던 것보다는 나름 좋은 상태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구드문드손도 다소 많은 이익을 받는 등 생각했던 것보다는 기대 득점에 비해선 골을 괜찮게 넣고 있는 페이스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서로가 공략할 수 있는 계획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수올로가 제노아와 비슷비슷한 모습을 보여주었던 우디네세를 상대로 난타전을 한 마지막에 무승부를 기록했던 전적이 있으며 사수올로의 수비적인 난조로 인해 의적 기질도 생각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에 이번 경기에선 무승부와 오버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 경기는 엠폴리와 라치오입니다. 엠폴리는 우선 박스 안에서 불안한 수비가 나타나는 팀에게 골을 우겨넣는 능력은 보여주고 있는데 당연히 수비적으로는 골키퍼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현재 비카리오보다 베리샤가 펼치는 퍼포먼스가 아무래도 부족한 편이라서 엠폴리의 수비는 2년 전에 롤백된 상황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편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라치오는 신뢰를 가질 수 있는 상태는 아닌데 중원에서의 실수로 이전 경기에서 필요없는 실점을 내어주며 지난 시즌과 비교해 경기력이 매우 떨어진 상황입니다. 그리고 원정에서 베로나와 비기거나 살레르니타나에게 아예 패배하며 최하위권의 역습에도 별로 잘하는 분위기는 아닙니다.
어쨌든 중앙은 나름대로 단단한 편인데 항상 측면 수비에서 문제가 만들어지는 것이 커 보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이번 경기는 2.5 언더를 선택하는 것이 가장 괜찮아 보이는데 전력적으로 라치오가 높은 평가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원정에서 최하위권과 붙을 때 결과가 좋은 편은 아닙니다. 또한 엠폴리도 라치오 같이 박스 안에서의 수비가 약간 불안한 팀을 상대로는 모든 방법을 어떻게든 동원하여 골을 우겨넣는 모습이 나타난 적은 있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맨시티와 플루미넨입니다. 맨시티는 체급 차이가 크니 리그에서 보여주었던 단점이 대부분 안 보였습니다. 중앙에서의 힘이 다소 충분하지 못하고 도쿠가 없게 된다면 측면도 주도하기도 힘들다는 게 중론인데 90분 동안 내내 주도권을 잡내고 몰아치니 많은 어려움이 없어 보이는 모습입니다. 일단은 플루미넨시의 운영 성향도 맨시티의 그거랑 똑같은 모습이긴 하지만 일단은 보유하고 있는 힘의 차이가 매우 많이 난다는 생각은 명확하게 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플루미넨시는 높은 점유율로 간수를 통한 공격을 더 좋아하는 모습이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상위 레벨과의 대결에서는 전반적으로 부진한 모습이 다소 많았습니다. 올 시즌 리그에서도 5위 이상의 팀을 상대로는 단 1승밖에 하지 못하는 등 한계점이 점점 보여주었습니다. 물론 멜루나 마르셀루가 클래스를 보이는 모습이 있는 상태이긴 하지만 결국에는 이 두 선수도 에이징커브로 유럽 레벨에서는 못 버틴 선수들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일단은 점유율을 차지하는 실력이라는 부분에서 맨시티의 체급이 매우 높은 게 사실입니다. 90분 동안 내내 몰아치는 상황이기 때문에 리그에서 보여주었던 아쉬운 부분이 완벽하게 극복을 하게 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번 경기는 맨시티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마지막 경기는 아스톤빌라와 셰필드입니다. 아스톤빌라는 오히려 셰필드에게 전적에서 밀리는 모습인데 셰필드의 전성기 시절에 리버풀도 힘들어하던 상대의 압박에 고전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에메리 감독 아래에서 셰필드와 한 번도 만나본 적 없고 와일더 감독의 전술 스타일을 생각하면 아스톤빌라의 압도적인 홈 화력이 빛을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틸레망스의 이탈이 살짝 걱정되기는 하지만 지난 경기에서 해당 선수 없이도 원정에서 두 골을 넣으며 사실 화력은 이상이 없는 편이었기도 합니다. 셰필드는 와일더 감독의 전술이 센터백들의 적극적인 전진입니다. 셰필드 일기처럼 3백을 사용하고 있지는 않지만 포메이션 자체는 4-1-4-1 형태를 보이며 굉장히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편입니다. 하지만 해당 전술이 이미 파괴가 된 상태인데 센터백의 전진이 가져오는 빈 공간이 찔리며 벌써 한번 수비진 밸런스가 무너지는 것으로 이어지는 상황이 나온 적도 있습니다. 공격적으로 운영하는 것에 비해서 화력도 별로 좋지는 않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이번 경기는 아스톤빌라의 승리를 예상하는데 먼저 와일더의 전술이 언제나 수비적으로는 리스크가 없다고 말하기에는 힘들고 압도적인 홈 화력을 가진 아스톤빌라의 전력이 빛을 보일 차례라고 생각할 부분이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공격적으로 나오는 것에 비하여 와일더 감독의 전성기 시절에도 화력이 좋은 팀이라고 보지는 않았습니다.
지금 보신 분석 영상에서는 최종 조합픽을 드리지 않습니다. 초안 분석 내용이며 더욱 세밀한 분석 자료와 최종 조합픽은 댓글에 기재해두었습니다. 프로토가 처음이신 분들 혹은 프로토를 좋아하는데 적중률이 낮으신 분들께서는 주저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도움으로 수익률 극대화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토토는 단지 운으로 하는 게임이 절대 아닙니다. 모든 분야 전문가들이 존재하듯 프로토도 전문가들이 존재합니다. 경기 전 다양한 분석 자료 확인은 필수이며 가장 중요한 정보력이 수익의 80% 이상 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수익률을 극대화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클릭하셔서 분석픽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